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Why Church, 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일 수밖에 없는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데교회, 이 사데교회를 향한 주님의 축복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요, 오늘 사데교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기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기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반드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사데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데교회도 주님께서 이기는 자들에게 축복을 해주시는데 그 첫 번째 축복이 바로 무엇이냐면 흰 옷을 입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데교회는 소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을 더럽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죄로 더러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의 유혹을 물리친 그리스도인은 주님께 흰 옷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성경에서 흰 옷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보증수표와 같은 것이죠. 요한계시록에는 유독 흰색이라는 색깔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흰 돌, 그리고 흰 구름, 백마, 크고 흰 보좌, 이러한 흰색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흰색이라는 의미는요, 순결함, 깨끗함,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사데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중에 하나가 흰옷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흰옷은요, 바로 순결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흰옷을 입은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기는 자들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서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받은 용서와 도덕적인 힘이 바로 오직 주님의 그 값없는 은혜로서 주어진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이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은 것은요, 그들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빌려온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붙잡고 그분을 믿음으로 나가는 것, 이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종교들이 구원을 말합니다. 하지만 유일한 구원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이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사데교회는 첫 번째로 이기는 자에게 흰옷을 입은 축복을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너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그러한 축복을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하나님은 책을 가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생명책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상징일 뿐이지만 그 이면에는 아주 중요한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테면요, 천국에 등기부를 두시고 자신의 사람들을 거기에 거룩하게 기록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 보게 되면요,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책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생명책이라고도 부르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했던 자들의 이름이 적혀져 있는 기념책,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책을 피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믿음으로 잘 지켜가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이 사데교회처럼 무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하나님이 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이름이 교회의 명부에는 기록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생명책에는 기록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너희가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이 사데교회의 남은 자들에게, 진리와 거룩함으로 믿음을 굳게 지키는 자들에게 생명책에 너희의 이름을 적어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게 하시겠다, 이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 문장을 문법적으로 보게 되면요, 이중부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다시 말해서 어떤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중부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이름을 내가 절대로 지우지 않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믿음으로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이기는 자들에게 천국의 등기부에 지우기는커녕 오히려 그 이름을 아버지의 천사들 앞에서 주님께서 직접 시인한다는 그러한 성경의 말씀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 기간 때 하신 말씀, 바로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내가 부인할 것이라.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반드시 이러한 영원한 상급, 영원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제 사데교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사데교회를 바라보면서 이 소망이 없는 이 사데교회, 주님께서는 그 소수의 이기는 자를 통해서 소망을 두시고 믿음으로 그들을 다시금 일으키시면서 이 사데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다시금 일어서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데교회는 과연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승리하였을까요? 역사적인 기록을 보게 되면 이 사데교회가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다시금 일어섰고 승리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데교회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 교회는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와 명성을 얻었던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교회를 진단하실 때 식물인간이라고 진단하신 거예요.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마치 누룩처럼 내부적으로는 썩은 곰팡이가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살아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일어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교회도 다시 살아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게 됐습니까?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성령, 교회를 살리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간절하게 찾고 우리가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회복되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생각보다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흰옷의 축복, 나의 영혼이 생명책에 기록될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주님이 나의 이름을 시인하시는 그 놀라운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천국에서 주님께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칭찬하실 때 박종현은 나의 충성된 일꾼이었다. 이 말씀, 저는 이거 하나면 정말 만족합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것, 천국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 영원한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도 이러한 영원한 소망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사데교회를 마무리하면서 이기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정말 벅찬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붙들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성령을 간절하게 사모함을 통해서 내 영이 살고 내 교회가 살고 나라와 민족이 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세상이 아무리 뭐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소망으로 두신 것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교회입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여, 다시금 일어나라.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